엠비씨 왕종명 왜들 그러나요? 장자연 사건의 관련자가 누구인지 국민들은 다 압니다. 그리고 그들을 두둔하는 국민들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런데도 다시 한번 그들의 실명을 공개해서 밟아주고 싶었나요? 흘러간 옛 노래 자꾸 부르지 말고 참신한 뉴스 좀 만들어보세요.
생방송 뉴스 시간에 윤지호 증인 불러다 놓고 이건 뭐 말은 점잖게 하지만 은근히 형사가 범인 신문하듯이 하면 잘한다고 박수 쳐줄 것 같았나요? 정신 차립시다. 엠비씨 뉴스 시청률이 일 퍼센트라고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원세상의 일 퍼센트가 뭡니까? 말이 좋아 일 퍼센트이지 하나 안 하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잖아요.
대통령은 말레이시아 가서 망신당하고 민주당은 대변인이란 사람이 외신 기자 헐뜯었다가 사과하고 문재인의 나팔수 엠비씨는 앵커가 망신당하고 이건 뭐 망신 삼 종 세트네요. 삼 종 세트 머지않아 망신 십 종 세트도 새로 나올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기대해봅니다.
입니다. 이 시간 실시간 검색어입니다. 엠비씨 뉴스데스크 왕종명 앵커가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. 어제 방송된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왕종명 앵커는 고 장자연 사건의 목격자 윤지호와 인터뷰를 가졌는데요. 이 과정에서 왕 앵커는 윤지호에게 생방송 중 장자연 리스트 속 인물을 밝혀달라고 거듭 요청했습니다. 이날 왕 앵커는 술자리 추행 현장에 다른 연예인이 있다고 했다. 그 연예인이 누구인지 말해줄 수 있냐고 물었고, 윤지호는 증언자로 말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며 양해를 구한 뒤 그분께 직접 해명할 수 있는 권리를 드리고 싶다고 말했는데요. 또한 왕 앵커는 장자연 씨가 작성한 문건에서 방씨 성을 가진 조선일보 사주 일가 세 명과 이름이 특이한 정치인이 있다고 했다. 공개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. 이에 윤지호는 아시다시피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일관되게 진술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. 미행에 시달리고 몰래 수차례 이사를 한 적도 있고 결국엔 해외로 도피하다시피 갈 수밖에 없었다. 말씀을 드리지 않는 것은 앞으로 장시간을 대비한 싸움이기 때문이다. 그분들을 보호하려는 차원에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다 라고 답했는데요. 이 같은 윤지호의 말에도 왕 앵커는 피의자가 되는 게 아니라 피고소인이 될 수 있다면서 생방송 뉴스 시간에 이름을 밝히는 게 진실을 밝히는 게 더 빠른 걸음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냐며 재차 실명을 요구했습니다. 이에 윤지호는 발설하면 책임져 줄 수 있냐고 물었고 왕 앵커는 저희가요? 이 안에서 하는 것이라면 어떻게든 이라고 답하자 윤지호는 쓴 웃음을 지으며 안에서 하는 것은 단지 몇 분이고 그 이후 저는 살아가야 하는데 살아가는 것조차 어려움이 따랐던 것이 사실이다.
저는 증언자로서 말씀드릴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했는데요. 그제서야 왕 앵커는 무슨 입장인지 충분히 알겠다며 인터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 뉴스 보면서 창피한 건 처음이다. 앵커라는 사람이 저런 수준이라니 경악을 금치 못했다. 책임지지도 못할 거면서 실명 요구하는 거의 협박에 가까운 집요한 자세 잘 봤습니다. 엠비씨와 보도국 우리나라 공중파 수준이네요. 왕종명 수준도 잘 봤고요. 누가 보면 사람 하나 잡으러 온 줄 알겠네요. 신변의 위협을 받았다고 하는데도 집요하게 그것도 생방에서 실명을 알려달라? 엠비씨 뉴스 앵커라는 사람이 정말 자질이 있는지 윤지호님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왕종명 앵커 본인이 그 상황이면 쉽게 말 꺼낼 수 있는지 묻고 싶네요. 용기 내서 방송 나간 건데 무슨 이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어서 내놓으라는 강압적인 모습 정말 불쾌했습니다. 윤지호는 고 장자연 사건의 유일한 공개 증언자로 이달 말로 종료되는 검찰 과거사위원회 활동기한 연장 촉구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노마지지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만세.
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. 공사삼구공일 공사공사육삼이칠 국민은행 김수.